안녕하세요. 이 고봉산 자락에 있는 중산마을 3단지, 5단지 이 두 개의 단지를 오늘은 방문을 해 보겠습니다. 이 중산마을이 그동안 가격 상승폭이 상당히 적었었죠. 현재도 사실은 전체적인 가격을 보면 낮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중산마을 같은 경우는 이 고봉산으로 인한 뭐라 그럴까요? 공기 순환이라 그럴까요? 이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앞으로 <clears throat> 인천 2호선이 이 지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아마 가치 상승은 크게 될 것인데, 한번 지역 주변 환경과 또 여건이 어떻게 갖춰져 있는지 보면서 아파트 그 각 단지마다 가격 상승폭은 얼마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일신 건영 아파트 먼저 갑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3단지라고 하죠. 그리고 이제 이 지역은 고봉산입니다. 그래서 이 고봉산 밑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공기가 상당히 좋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아파트 뒤에 고봉초등학교가 있고, 또 앞쪽으로는 중학교가 있고, 또 옆에 중산고등학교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고등학교 옆에 고봉산 자락 밑으로 테마공원이 만들어져 있고요. 또 앞에 큰 체육공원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는 이제 한매 공원인데요. 여기 이제 일산역, 요쯤에 여기가 이제 일산역이 있는데요. 이쯤에서 요 부분, 그렇죠. 요 부분이 이제 인천 2호선 역이 생기는 위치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는 있지만 아직 확정되지는 않은 부분입니다. 그것을 크게 뒷받침할 수 있는 것이 이 부분이 그 LH공사에서 주택 공급을 하기로 한 곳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쯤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냥 가상적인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중산마을 이 체육공원이죠. 이 체육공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여기는 축구장서부터 또 육상 트랙, 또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. 먼저 이제 이 일신건영 아파트를 보시게 되면 95년도에 입주를 했고요. 또 552세대. 여기는 이제 이 그 전용 면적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. 단일평으로 봐도 됩니다. 계단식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죠. 그리고 용적률은 100%. 또 때로는 이 용적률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중산마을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고도 제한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73.35평방미터, 요건 이제 단일평으로 제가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보시면, 먼저 이제 18년도 최고가가 이제 2억 1,600이 됐죠. 2018년도 같으면 이 부분입니다. 그래서 14년, 13년도부터 꾸준하게 최고가로 상승을 했던 분이 18년도 이렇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19년도에는 그 1억 9,400, 이때는 그 18년, 19년도에는 가격 하락을 이렇게 했습니다. 20년도 중반까지 이렇게 가격이 하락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. 또 20년도 최고가는 2억 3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. 그것은 이제 20년도 보면 중후반, 요때서부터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다가 21년도 최고가는 3억 4천까지 거래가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보면 그 20년도와 21년도 가격 차이가 1억 1천 정도 상승을 하게 된 거고요. 19년과 20년도 사이에는 4천 정도. 그렇다라 그러면 19년과 21년 2년 사이에 가격 상승이 얼마나 됐는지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현재 거래량은 이제 49개가 됐습니다. 이 중산마을은 꽤 많이 됐죠. 9월 달에 302동 6동 7층이, 6층이 3억 4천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. 현재 매물은 3억 5천만 원 선에 나와 있고 전세는 2억 9천 정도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전세 끼고 사시는 분들은 한 6천 정도, 여기에다 이제 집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수리를 해줘야 되냐 아니면 그냥 가도 되냐에 따라서 가격 편차는 조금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 다음에는 이 동부건영 아파트입니다. 동부건영 아파트 같은 경우도 거의 이제 같은 위치에 있죠. 다음은 이제 이 구성도를 보면 여기도 95년도에 입주를 했고요. 540세대입니다. 그 용적률은 80%뿐이 안 되죠. 여기는 5층짜리입니다. 5층짜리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그러한 단지죠. 여기도 이제 이 전용 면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지만 단일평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공급면적 66.67평방미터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도 여기도 보면 그 대략적으로 보면 2013년도부터 가격이 꾸준하게 올랐죠. 그러다가 18년, 17년도, 18년도 최고가를 이루면서 19년도에 가격이 이렇게 하락이 됐죠. 그래서 여기도 20년도 후반 10월, 11월 이 시점에서부터 가격 상승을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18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2억 1,800이었고요. 또 19년도는 2억 1,600이었습니다. 그리고 20년도 2억 1,000까지 거래가 됐었습니다. 그러다가 현재 21년도에는 3억 1,000. 여기는 이 일신건영 그 3단지보다도 가격 상승폭이 약간 낮네요. 여기는 2년간 한 1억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21년도 총 거래량이 49개가 됐고요. 8월 달에 513동 2층이 3억 1천 최고가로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매물은 3억 3천 전후에 나와 있고 전세 매물은 없는 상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그 일산 동구 중산마을 고봉산 자락에 있는 그 3단지 건영, 일신건영 아파트와 5단지 동부 건영 아파트를 둘러보았습니다. 가격 상승폭과 앞으로의 이제 미래 가치가 얼마나 더 갈 것인지 이러한 부분이 참 중요한 부분이죠. 그렇지만 내 집이 없고 돈이 작은 분들은 이러한 지역도 내 집 마련을 해서 편안하게 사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산 전체적인 곳에 내 집 마련이나 또 투자, 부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 저희 사무실로 전화를 주시든가 방문해 주시면 본인에 맞는 매물을 선택할 수 있는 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